오늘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서 28장 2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에스겔서 28장 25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25절, 26절 두 절을 우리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을 함께 같이 읽겠습니다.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여러 민족 가운데 흩어져 있는 이스라엘 족속을 모으고 그들로 말미암아 여러 나라의 눈 앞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낼 때에 그들이 고국 땅 곧 내 종 야곱에게 준 땅에 거주할지라. 그들이 그 가운데에 평안히 살면서 집을 건축하며 포도원을 만들고 그들의 사방에서 멸시하던 모든 자를 내가 심판할 때에 그들이 평안히 살며 내가 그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그들이 알리라. 아멘. 어제 본문에 시돈에 대한 멸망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에 이어서 오늘까지 말씀이 이어지는데, 시돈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있어요. 그게 첫 번째 목적은 심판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거룩함을 드러내시기 위해서였고, 두 번째 목적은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고 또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시돈이 이스라엘에게 찌르는 가시였고 아픈 가시와 같은 존재였기 때문에, 그러니까 시돈이 이스라엘 옆에서 이스라엘을 괴롭게 하는 존재였기 때문에 그 시돈을 심판함은 곧 이스라엘에게 평안을 주시고 또 이스라엘을 회복케 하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두 가지 목적이 있죠. 하나님의 영광, 거룩함을 드러내는 일과 이스라엘에게 회복과 평안을 주시기 위한 이 두 가지 목적이 있는데, 어제는 앞에 걸 했고요. 오늘 뒤에 걸 할 건데, 오늘 말씀이 그런 거예요. 내가 이스라엘 너희들을 회복시키겠다. 내가 이스라엘 너희들에게 평안을 주겠다. 오늘 단어에 보면, 말씀에 보면 평안히 살면서 그들이 평안히 살며 이 두 번이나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 평안히 살게 해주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이 시돈이 이스라엘에게 찌르는 가시와 같았고 아픈 가시와 같았는데, 그런 괴롭게 하는 존재가 된 이유가 시돈 자체가 바알 숭배가 시작된 곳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어요. 그때 이 페니키아죠. 시돈이. 그 페니키아 안에 먼저 바알 숭배 사상이 있었고 그게 두로까지도 넘어간 건데요. 시돈에 있는 공주가 이세벨이에요. 이세벨이 이스라엘로 시집 오는 겁니다. 아합 왕 아내로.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과 시돈이 정략 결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스라엘 안에 바알 숭배가 시작되는 거죠. 시돈에 있는 왕의 이름이 엣바알이라고 그랬어요. 바알과 함께라는 뜻인데, 이 바알 숭배 사상이 이스라엘에게 들어오게 되면서 비로소 이제 이스라엘도 하나님과 함께 살던 나라가 이제는 바알과 함께 사는 우상 숭배로 이제 전락하게 되는 겁니다. 되게 왜 그런 일이 생기냐면 이세벨이 시집 오면서 그렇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세벨은 성경에 나오는 가장 악한 여자입니다. 여러분, 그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이세벨이 내가 며칠 후에 너를 죽이겠다 했을 때 무서워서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해요. 이세벨은 정말 이 성경에 등장하는 그 역사상 가장 타락하고 가장 악한 여자 중에 한 명이에요. 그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전투를 한 것도 이 이세벨이 가져온 우상들, 그 선지자들과의 싸움이었고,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다 죽이고 했었습니다. 그리고 이세벨이 딸이 이달랴인데 그 이달랴를 남왕국에 시집을 보내요. 그래서 거기까지도 이 바알을 수출하는 거죠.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그럼 왜 이세벨을 공주로 맞아들였을까? 여기 이런 의문이 생기는 거예요. 왜 이세벨 공주를 왜 아합의 아내로 맞아들였을까? 왜 정략 결혼을 했을까? 이게 이제 드는 의문인데, 첫 번째로 그 당시에 페니키아는 그 해상무역 강국이었어요. 그러니까 지중해 옆에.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이 페니키아와 정략 결혼을 맺었던 것은 뭐냐면 경제적인 이유 때문이었어요. 자기들의 생산한 것을 그 해상강국 무역을 하기 위해서 당연히 이 시돈과 정략 결혼을 하는 것이, 관계를 맺는 것이 유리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지도상으로 북이스라엘이 있고 밑에 남유다가 있다면 이 북이스라엘의 서쪽 왼쪽에는 지중해가 있어요. 그리고 오른쪽에는 그 사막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시돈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를 안전하게 지킨다라고 했을 때 어디만 방어하면 되냐면 북쪽만 방어하면 돼요. 근데 그 북쪽에 시돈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돈과 정략 결혼해서 좋은 관계를 유지하면 당연히 안전이 보장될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페니키아에서 지금까지 사용하는 알파벳이 처음 사용된 곳이 페니키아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의 시돈은 굉장히 문화와 문명이 발달한 곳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정략 결혼하고 시돈과 관계를 맺은 이유는 뭐냐면 잘 먹고 잘 사는데 세련되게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요. 문명도 누리고 평안하고 잘 먹고 잘 살기 위해서 이 정략 결혼을 한 거예요. 그런데 이 이스라엘이 그야말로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이 시돈과 그런 관계를 맺고 이세벨을 아내로 맞아들였는데, 그럼 이 이스라엘 땅이 그래서 평안을 누렸는가 볼 때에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성경은 그 시돈이 이스라엘에게 찌르는 가시가 됐고 아프게 하는 가시가 됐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세벨이 우상 바알을 가지고 들어오면서 바알 숭배를 하면서 또 이세벨로 인해서 여기에 있는 선지자들이 다 죽어나갔어요. 그리고 이 땅의 싸움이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그 우상 숭배를 가져온 장본인인 이세벨도 성 밖으로 던져져서 피가 터져서 죽어요. 그리고 결국에는 북이스라엘도 멸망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이 땅에 평안이 주어진 게 아니죠. 이스라엘은 계속 이 시돈에 대해서 성경은 가시라고 표현하는데 이 시돈이 유혹이었던 거예요. 좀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고 좀 더 편안해질 수 있을 것 같고 하나님보다 더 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확 끌어안아 버린 겁니다. 그런데 확 끌어안고 봤더니 유혹이 돼서 확 끌어안고 봤더니 그 시돈이 이스라엘을 찌르는 가시가 된 거예요. 아프게 하는 가시가 된 거죠. 우리가 살 때에 세상의 가치가 그래요. 세상의 유혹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딱 보기에 달콤한 것 같고 내가 딱 보기에 세상적인 이 방식이 나에게 평안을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죠. 그래서 잠시 유혹 때문에 우리도 확 안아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안에 그 찌르는 가시들이 고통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채워져도 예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평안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반대로 예수님이 계시면 세상에 다른 모든 것이 채워지지 않더라도 평안이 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는 하나님이 먼저 하나님으로 계셨어요. 그리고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었습니다. 평안의 조건이 완료된 거예요. 우리 모두에게도 그 조건이 완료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적으로 무엇을 더 얻으면 진짜 평안을 누릴 것 같은 오해를 우리가 하는 거죠. 우리가 기도하는데 자녀의 취직이나 결혼이나 출산이나 가족의 건강이나 사업 축복이나 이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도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지 아니하면 평안이 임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난주에 그 부활주일이었죠. 그 요한복음 20장에 보면 안식 후 첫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장면이 있어요. 그 장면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시작해요. 부활하신 주님이 요한복음 20장 19절에 21절에 26절에 반복해서 말씀합니다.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이 주려고 했던 게 뭐냐면 평안이에요. 평안은 곧 부활하신 주님을 누리는 것이고 구원을 누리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밖에서 평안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을 누가 한 건가요? 바울이 간수한테 한 말입니다. 그 바울이 갇혀있을 때 찬송가 기도할 때 옥문이 터지고 그 간수 앞에서 바울이 한 말이에요. 실제로 지금 누가 갇혀 있습니까? 바울이 갇혀 있죠. 구원이 필요한 것은 바울입니다. 그런데 반대죠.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내가 어떻게 구원을 얻습니까? 라고 간수가 물어요. 그래서 그 간수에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간수에게도 그의 집에도 비로소 구원이 임하고 비로소 평안이 임하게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없이 평안을 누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간수의 집에 비로소 구원이 임하고 평안이 임하고 그 간수의 집에서 시작된 교회가 빌립보 교회예요. 간수의 집부터 시작한. 그래서 빌립보서 4장에 보면 유독 빌립보서 안에 기쁨과 평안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는 평안에 대한 대표적인 말씀이 빌립보서 4장에 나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가능한 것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평화의 왕이 우리와 함께 계실 때 우리 가운데 온전한 평화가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 삼아 구원받은 이 간수에게, 즉 빌립보 교회에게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에 참된 평안이 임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우리도 구원받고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데 우리가 오늘 한날을 살아갈 때에 그 부활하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면 평안이 임하는 것이고요. 그렇지 않다면 평안을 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쉽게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자녀의 결혼, 취업 여러 가지 문제들이 다 해결됐는데 그 응답을 받는데 여러분이 문 밖을 나갈 때 주님과 동행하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이 여러 가지 기도 제목을 오늘 구하겠지만 그 기도 제목이 응답되지 않고 혹은 상황이 바뀌지 않더라도 여러분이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 문 밖을 나서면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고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의 삶 가운데 살아 역사하신다면 반드시 우리의 삶 가운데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를 목자로 삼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부족함이 없는 평안이 임하는 축복인 것입니다. 그 노래가 시편 23편에 있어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라. 여러분, 내게 부족함이 없다는 건 뒤집어 말하면 더 구할 게 없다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나의 목자 되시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구원을 주시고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시니까 더 구할 것이 없습니다. 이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있으면 진정한 평안이 우리 안에 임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목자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는 거예요. 푸른 풀밭으로. 이 쉴만한 물가라는 말이 재미있는 말인데, 이 양들이 이 털이 스펀지 같아요. 그래가지고 물에 닿으면 이게 확 젖어가지고 물에 확 빨려 들어간대요. 그래서 양들이 제일 두려워하는 것이 흐르는 물이에요. 양이 흐르는 물에 가면 물을 절대 먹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자가 양에게 물을 먹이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첫 번째로 젖은, 그러니까 이슬에 젖은 풀을 먹이거나, 그게 첫 번째 방법이에요. 또 한 가지는 길러서, 그러니까 목자가 하나하나 떠가지고 길러서 먹이는 방법과, 근데 사실 여기서 쉴만한 물가는 어떤 거냐면 목자가 흐르는 물을 돌로 막는 겁니다. 흐르는 물을 돌로 막고 양들이 와서 먹을 수 있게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의 고백은 뭐냐면 자기에게 두려움들이 있어요. 마치 양 앞에 흐르는 물처럼 삶의 그런 두려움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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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신다라는 거예요. 막고 지켜주시고 쉴만한 물가를 주신다라는 거예요. 상황이 흐르는 물 같은 나를 흔드는 상황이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그 상황보다 앞서 계시다라는 거예요. 나에게 근심과 걱정과 또 고통과 고난의 여러 가지 일들이 있는데 그보다 훨씬 더 가깝게 자신을 따라다니고 있는 하나님의 지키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 다윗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어떻게 평안을 누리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삶의 형편과 양상들이 한꺼번에 뒤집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삶은 비슷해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평안이 임하고 기쁨이 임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 모든 상황보다, 세상보다 더 가까이에서 나를 안아주시는 주님을 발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주시겠다, 평안을 회복시켜 주시겠다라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오늘 또 우리가 왜 새벽에 말씀을 듣습니까? 하나님이 말씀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오셨고 나에게 오셨고 오늘도 나와 동행해 주시는구나, 나를 지켜주시는구나, 나를 인도해 주시는구나. 그 확신을 가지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또 살아가기 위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오늘 듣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있다면 주님이 우리와 가까이 계시다면 우리가 있는 곳이 원수의 목전이라도 혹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라도 그곳이 영원히 평안이 보장된 곳이 됩니다. 우리의 근심과 걱정거리 또 우리의 고난과 고통거리보다 훨씬 더 가까이 계신 주님을 우리가 모셔드리고 하루를 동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을 빗대어 우리가 점검해야 하는 것은 내가 끌어안고 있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가 맞는지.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의 유혹에 이끌려 가시가 되는 줄도 모르고 시돈을 끌어안았던 것처럼 내가 거짓 평안을 누리기 위해서 세상의 가치와 방식 혹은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것을 붙들고 끌어안고는 있지 않은지, 혹은 기도하고 있는데 그 기도의 자리에서 내가 하나님과 예수님과 그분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세상을 구하며 그 세상을 조금 더 끌어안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점검해야 합니다. 우리가 가시를 끌어안았던 이스라엘 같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지난주가 부활주일이었는데요. 우리가 살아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평안을 주시기 위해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신 그분을 끌어안는 그런 아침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하루 그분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열어주신 평안, 그리고 끊임없이 약속해 주신 영원히 변치 않는 말씀을 붙들고 두려움 없이 흔들림 없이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반드시 약속한 바를 지키시는 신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흔들림 없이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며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간증과 찬송이 넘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안식 후 첫날 부활하사 평안을 내려주신 주님, 세상 모든 게 다 채워져도 주님 없이는 평안을 누릴 수 없음을 깨닫습니다. 오늘도 세상을 이기신 주님과 동행하며 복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찌르고 아프게 하는 가시인 줄도 모르고 악한 시돈을 끌어안았던 것처럼 이스라엘이 그랬던 것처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저희들 도와 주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빠져 찔리고 고통당하지 않도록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품어 안아주시고 하나님이 영원토록 보장해 주신 그 평안 가운데에 이 땅의 삶을 승리하며 오늘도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동행하여 주옵소서. 함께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교육에 대한 공동기도문을 함께 교독하며 기도하겠습니다. 10년, 20년 아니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내다보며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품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사무엘, 요셉, 다윗 부서를 크게 축복하옵소서. 청년부 싱크를 특별히 힘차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아끼며 기도와 섬김으로 길러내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의 미래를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의 은총이 가정과 일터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2018년 교구 대신방을 통해 가정마다 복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금요 심야 기도회와 싱크 금요 모임에 각별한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희년 기념교회 및 북미 미션 선교센터 설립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진행되게 하옵소서. 4월 남북 정상회담과 5월 북미 정상회담이 성공적으로 개최되게 하옵소서. 장례 광고 있습니다. 윤기민 성도님, 김남영 권사님의 부친 되시는 고 윤명희 성도님께서 어제 오후 소천하셨습니다. 빈소는 천안 하늘공원 장례식장이고 오늘 오전 10시 위로 예배가 있습니다. 교회에서 오전 8시에 출발합니다. 상을 당한 가정을 위해서도 하나님이 위로 주시도록 평안 주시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공동 기도문의 기도 제목과 여러분 각자의 기도의 제목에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 생명의 말씀 가운데 이끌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다시 한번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의 말씀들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어렵고 힘든 세상 가운데 하나님을 반한 세상 가운데 살아갈 때 부딪히고 또 염려하며 걱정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의 현실일 텐데 하나님 바라옵기는 우리가 평안을 주러 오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며 아버지 흔들림 없는 평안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살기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하나님의 권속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한 분 한 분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께서 변함없이 동행하시는 복된 한 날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삶 가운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계신 주님을 드러내며 주님의 평안이 여기 있다고 자랑하는 복된 삶을 살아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세상 모든 것들이 다 채워져도 예수 그리스도 없으면 평안이 없는 줄 믿습니다.
그러나 세상 무엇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평안을 빼앗을 수 없음을 또한 고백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스라엘이 잘못된 유혹에 시돈을 끌어안고 고난과 고통을 당했던 것처럼 내가 세상 가운데에, 우리가 세상 가운데에 잘못된 세상의 가치와 유혹을 따라 잘못된 고통과 악의 길로 가고 있지는 않은지 아버지 이 아침에 돌아보게 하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구하고 간구하는 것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은 아닌지, 우리가 찾고 구하고 두드리는 것이 하늘의 문이 아니라 세상의 문은 아닌지 이 아침에 돌아보고 점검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된 걸음을 걸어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역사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가 주시고자 했던 그 평화의 아버지 그 복된 교제의 자리로 우리를 날마다 이끌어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며 더불어 함께 승리하며 나아가는, 그래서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나에게 오늘도 승리를 주시는 그 승리의 십자가임을 다시 한번 고백드리며 살아가는 복된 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눈에 보이는 대로 들리는 대로 아버지 하나님 내가 판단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해 주신 대로, 하나님이 열어주신 대로, 하나님 보여주신 대로 그 진리의 말씀을 따라 오늘도 살아가는 복된 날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신 줄을 믿습니다. 그 말씀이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길이 말씀을 묵상하고 읽고 그 말씀대로 걸어가는 길인 줄 믿사오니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며 말씀대로 걸어가서 평안을 누리는 복된 한 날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사랑하는 귀한 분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금식신장 가운데 복의 복을 덧입혀 주시고 찬양하는 중에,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은혜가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지난주에 부활주일이었는데 아버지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는데 아버지 부활의 그 주님의 은총이 우리의 가정과 일터 가운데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의 기쁨을 빼앗기지 않게 도와주시고 이 부활의 감격을 매일매일 새롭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평안의 기쁨을 우리 가운데 넉넉하게 부어주시고 그 삶을 승리하며 나아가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계속되는 교구 대심방 가운데 복을 더하여 주실 때에 가정마다 다시 한번 주님을 왕으로 모시고 세움받는 복의 복이 임하는 현장이 되게 도와주시고 가정마다 주님을 간절히 사모하며 찾고 주님을 만나는 역사가 아버지 심방 예배의 시간마다 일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나아갈 때에 우리에게 흔들림이 없는 평안이 보장된 줄을 믿사오니 그렇게 흔들림 없는 삶을 주 앞에 살아드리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을 그렇게 강하게 붙들어 주시고 한 분 한 분 하나님 능력 가운데 세워주시며 하나님의 복을 주시고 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하나님 주시는 평안, 하나님 주시는 평화를 내려 주실 때에 아버지 하나님, 남북 정상회담이 아버지 잘 준비되어 진행되게 하시고 실무자들의 준비에 한치 오차도 없게 진행되게 도와주시며 동북아 정세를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이 평화의 흐름이 끊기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이어서 5월에 아버지 북미 정상회담까지 하나님께서 아버지 온전히 평화를 이루는 그 역사적인 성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땅 가운데 두려움과 갈등과 염려와 고통이 사라지게 하시며 하나님 주시는 평안과 평화가 온전히 이 나라를 하나님 케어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상을 당한 귀한 가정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아가 주셔서 하늘의 평안과 위로를 내려주시고, 하나님께서 한 분 한 분의 하나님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무엇보다도 하늘에 대한 소망, 천국에 대한 소망으로 어려운 가정들 넉넉히 이겨나가게 하시고, 아버지 진행되는 장례 절차, 내일까지 진행되는 장례 절차를 주님께서 붙들어 주셔서 순적하게 진행되게 도와주시고, 유가족들에게 하나님의 거룩한 힘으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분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오늘 한 달을 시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예배당 문 밖을 나갈 때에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주님의 손을 잡고 나아가는 복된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할 때에 아버지 행동이 변하고 아버지 언행이 변하는 역사 일으켜 주시고, 그 자리에서 평화를 이루며 누군가에게 평화의 통로가 되는, 평안의 통로가 되는, 기쁨의 통로가 되고 또 축복의 통로가 되는 믿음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